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 가져나온 차는 바로 제네시스입니다. 제네시스 G70입니다. 제네시스 G70 2.0의 터보 4륜 구동에 바로 스포츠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스포츠 패키지 청색입니다. 2019년에 4만 킬로의 무사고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부터 시작해서 옵션 좋고, 그리고 가성비 좋은 차 G70 오늘 만나보실 건데요. 정말 좋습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자, 제네시스 G70입니다. G70 2.0의 터보를 보고 계십니다. 4륜 구동이죠. 청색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열려있죠? 네, 이렇게 열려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재미있죠? 자, 청색입니다. 청색, 가솔린 G70 트렁크부터 보겠습니다. 후미등 이쁘죠? 자, 하이텍 터보 기능 2.0 되어 있고요. 뒤에 범퍼도 깨끗하죠? 후방 감지기도 있고 머플러도 이렇게 깨끗하고 좋습니다. G70의 터보, 자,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와, 바닥에도 전차주분 이렇게 매트를 별도로 깔아놨습니다. 원래 있던 거에다 한 개 더 깔아놨다는 게 좋죠. 뭐 골프, 또 레저 활동, 야외 활동, 다양한 목적의 다목적, 다기능을 할 수 있는 트렁크 공간, 쾌적한 공간에 좋은 차죠. 자, 조수석도 한번 보겠습니다. 조수석 휠 정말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미쉐린 타이어에 휠도 이렇게 깨끗한 휠을 보고 계십니다. 네, 미쉐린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자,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꼭 업어가야 된다는 거. 자, 뒷좌석 보겠습니다. 뒷좌석 매트, 카페트 원래 그대로 있던 카페트고요. 의자에도 이렇게 빨간색 테두리가 되어 있죠. 엠보싱 되어 있고요. 쾌적하죠? 깔끔하죠? 천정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앞문도 깔끔합니다. 자, 저 앞쪽 휠 상태 좋죠? 타이어 상태 마찬가지로 미쉐린 타이어 앞을 보겠습니다. G70 제네시스 2.0 터보 기능입니다. 자, 라이트도 불 잘 들어오죠? 전방 감지기, 전방 카메라에 스마트 센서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제네시스 엠블럼까지 선명합니다. 이렇게 앞에도 깨끗하고 깔끔하고 전면도 멋있는 G70이죠. 자, 휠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휠 앞뒤 4개 정말 깨끗하고 좋습니다. 어디 봐도 흠집도 없고요. 각 문마다 이렇게 도어 가드 되어 있고요. 손톱 자국 없고 그냥 도어 가드 필름 붙여 있습니다. 도어 가드 필름 이렇게 다 붙여져 있고요. 자, 이렇게 좋은 차를 보셨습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G70입니다. 자, 이제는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보신 것처럼 운전석, 조석 시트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색깔도 이쁜 빨간색 테두리 검정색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문에도 보시면 메모리 시트 기능에 여기도 이렇게 엠보싱 처리되어 있죠. 빨간색 테두리에 엑시콘 오디오까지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자, 전동 핸들 기능, 그리고 차선 이탈의 후측방 감지기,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 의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깨끗하죠. 네, 그리고 워킹 시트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자, 천정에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썬루프 기능 보이시죠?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자, 원터치로 이렇게 잘 열리죠. 천정도 나머지 천정 깨끗하고요. 자, 전면 유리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잘 되어 있는 거고요. 블랙박스 2채널에 하이패스 눈밀러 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도 이렇게 깔끔하죠. 흠집도 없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4만 킬로입니다. 2019년에 4만 킬로에 핸들도 깨끗하죠. 그리고 여기 반자율 주행 기능, 그리고 엠블럼, 제네시스 엠블럼 멋있죠? 오디오 기능까지 되어 있고, 핸들도 이렇게 깔끔하고 여기 엠보싱 처리되어 있고요. 자, 모든 가죽 끝에는 이렇게 빨간색 실로 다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저기 다 봐도 모든 끝은 바로 이렇게 빨간색 바느질로 되어 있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자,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기능에 이렇게 around view 기능, around view에 전방 카메라 기능도 좋고요. 자, 그리고 버튼 시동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도 2단까지 있습니다. 핸들 열선 2단까지. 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기능 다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자, 여기 열어보면은 여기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다 됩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키 2개. 키 2개입니다. 키 2개. 보이시죠? 키 2개. 그리고 변속기입니다. 변속기 간단하죠? R&D, R&D 끝, P, P, R&D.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auto parking, auto hold 기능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바꾸면 여기 화면이 바뀝니다. 보이시죠? 야, 드라이브 모드 바꾸니까 이렇게 컴포트, 네, 포스컴, 스포츠, 네, 이렇게 스마트 기능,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을 바꿀 수가 있다는 거 볼 수 있죠. 자, 조수석 바닥도 깨끗하고요. 깔끔하죠. 흠집도 없습니다. 뒷좌석 좋고요. 천정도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하고 흠집도 없는 좋은 차. G80이 아닌 G70 2.0 터보 4륜구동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네시스를 보였습니다. 제네시스 G70입니다. 2.0의 터보 4륜구동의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2019년에 4만 킬로, 색깔 이쁜 청색 보셨죠? 파노라마 선루프부터 시작돼서 옵션 확인하셨죠? 주행거리 짧죠? 옵션 좋죠? 가성비 좋은 차 터보 4륜구동 최고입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정말 좋습니다.